안녕하세요. 일 학년 이 반 유재근입니다. 저는 합성함수에 대해서 이번에 수학, 수학 수행평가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합성함수의 정의부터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건데, 합성함수의 정의란 제가 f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 함수가 뭐냐면 x라는 집합을 타고 가서 y라는 공역에 도착하는 이런 함수를 만들어 볼 겁니다. X가 정의역이 되고 y가 공역이 되죠. 이 함수를 간단하게 나타내 본다면 y는 에프엑스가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를 만들 건데 g라는 함수라고 해봅시다. 여기서 공역이 됐던 y가 여기서는 다시 정의역이 돼가지고 다시 z라는 이런 공역이 다시 도착, 새로운 공역이 다시 도착하게 되는 이런 구조인데요. 이거는 z는, 소문자 z는 g의 y라는 꼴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좀 특수하잖아요. X란 정의역에서 y라는 공역으로 도착을 하고 또 다시 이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y가 정의역이 다시 되고 z로 이게 다시 z라는 공역에 도착하게 되는 이런 구조를, 이런 과정, 이런 두 번의 과정을 거치지 않고 x에서 y로 한 번에 거치는, 한 번에 거치게 하는 이런 함수를 합성함수라고 하는데, 지금 제 말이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이게 제가 그림으로 나타내 본다면 x라는 집합이 있고 여기에 소문자 x라는 원소가 있어요. 그리고 또 대문자 y라는 집합이 있고 또 이게 x에서 y를 타고 가는 게 f니까 여기가 에프엑스가 되고 또 여기 z라는 집합이 있는데 또 여기 y에서 z에 g가 타고 가니까 여기는 g의 에프엑스라는 이런 함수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한 번 하고 두 번 거쳐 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두 번 거쳐가는 게 귀찮아가지고 여기 x라는 정의역에서 y, 이 z라는 공역으로 한 번에 거쳐가게 만든 게 합성함수입니다. 이게 합성함수고, 우리가 기호로 이거를 나타낼 때는 G 합성 F라고 나타냅니다. 이것과 좀 구조가 비슷하죠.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하자면 이 G, 이걸 부를 때는 G 합성 F라 부르고 G 합성 F가 X에서 Z로 넘어가는 함수니까 음, 여기서 X의 함수값을 G 합성 F에 X라고 둘 수 있는 거고, 또 X의 X란 집합 안의 원소 X의 X가 Z 안에 이 원소에 대응을 하니까 이 G의 에프엑스라는 이 함수가 G의 F와 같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 건데, 뭐 예시로 에프엑스란 함수가 x 플러스 이고 지엑스란 함수가 마이너스 x제곱일 때 첫 번째 문제가 G 합성 F x를 구하라는 문제죠. 이게, 이게, 이걸 어떻게 푸냐면 G의 에프엑스랑 이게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x에 x 플러스 이를 대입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랑 똑같은 값은 x 플러스 이의 제곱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뭐 이걸 순서를 바꿔가지고 f 합성 g의 x라고 x라는 함수도 만들 수 있는데 이거랑 이거랑은 다른 겁니다. F에 지엑스라는 이 함수를 넣어볼게요. 그러면 에프엑스가 이 함수가 되니까 여기에 이거를 넣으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가 되겠죠. 뭐 이런 예들이 수도 없이 나올 거예요. 제가 설명드린, 제가 설명드릴 정의는 여기까지고, 또 제가 이차함수에 관한, 이차함수가 아니라 합성함수에 관한 특징을 제가 여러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합성함수의 성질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일단은 보통 교환법칙이란 결합법칙이 있잖아요. 합성함수에서는 교환법칙이 성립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G 합성 F랑 F 합성 G랑 이게 다르다는 겁니다. 여기서도 증명이 됐죠. 여기서도 G 합성 F는 이거였고 F 합성 G, G는 이거였으니까 둘, 둘이 완전히 다른 식이죠. 그러니까 성립하지 않는 거고, 그리고 음, 또 결합 법칙이란 게 있는데 이거는 성립을 합니다. 결합 법칙이 뭐 예를 들어서 H라는 함수가 있고 이거에 G 합성 F가 있, 있으면 이거는 H 합성 G에 F를 한 거랑 같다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증명을 하냐면 뭐 F라는 함수가 X를 타고 가서 Y로 도착하는 이런 함수라고 두고 G라는 함수를 Y부터 시작해가지고 Z랑, Z로 도착하는 함수고 또 H라는 함수를 Z로 시작해서 W로 도착하는 함수라고 할 때 여기서 볼 수 있는 이 식은 G 합성 F라는 거는 어 이게 뭐냐, X부터 Z까지 도착하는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F, X가 F를 거쳐, X를 거쳐가서 다시 Z로 도착을 하는 거니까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그러니까 H에다가 이 함수를 집어넣는 거랑 같은 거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X를 거쳤다가 X에서 Z를 거쳤다가 또 이 H라는 함수는 Z에서 W를 거치는 거니까 결국에는 X에서 Z에서 W를 거치는 거니까 이게 X에서 Z를 W, W가 되는 게 맞죠. 제가 좀 말이 서투네요. 아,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H 합성 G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게 여기 Z로 시작해가지고, 아니죠. G니까 Y로 시작해가지고 Z로 돌아갔다가 다시 Z로 돌아갔다가 W로 나오는 거니까 Y에서 W로 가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 H 합성 G에 여기에 F를 합성한 거는 F에서 Y를 거쳐갔다가 W에 도착하는 이런 함수가 되는 거니까 F는 X에서 Y를 거쳐가죠. 그러니까 X에서 Y를 거쳐갔다가 다시 Y에서 W를 거쳐가는 거니까 결국에 X에서 W를 거쳐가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이거 두 개가 같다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그림으로 나타내자면 X가 있고 Y가 있고 Z가 있고 W가 있다면 여기에 또 X가 있고 이게 F를 거쳐가지고 Y가 되고 이게 다시 G를 거쳐가지고 Z가 되고 이게 다시 H를 거쳐가지고 W가 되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한 번에 가는 함수가 G 합성 F라는 거죠. 왜냐하면 X로, X에서 Z로 도착하는 게 이 함수고, 그리고 다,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로 이렇게 도착하는 함수가 H 합성 G라는 거죠. 제가 좀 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도우려고 이런 그림을 사용한 거고, 다시 이 H 합성 G가 Y에서 W를 타고 가는 거고 이것도 X, Z를 타고 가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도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첫 번째였고 이게 두 번째고 세 번째로 이 항등함수라는 개념을 여러분들도 아실 건데요. 항등함수, 항등함수를 보통 i라고 하잖아요. 근데 f에 i를 합성한 것은 i에 f를 합성한 거랑 같고 이게 f라는 거니까 결국에 이 i라는 항등함수는 무시해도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i를 거쳐가도 뭐 i에서 f를 거쳐가도 f에서 i를 거쳐가도 결국에 항등함수는 자기 자신이 나오는 거니까. 이것도 그림으로 나타내 드리자면 뭐 i, i라고 두면 좀 그렇겠다. F라고 두면 여기도 F, F가 있고 여기도 F가 있으면 결국에는 X, Y, Y 해가지고 같은 거를 거쳐가는 함수가 되는 거잖아요. 이러니까 결국에 I, I는 들어가든 말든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제가 여기서도 예를 몇 가지 들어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예시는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이고 지엑스는 삼이라고 할 때, 이때 G 합성 F와 F 합성 G와 이거 두 개를 각각 구하자라고 돼 있어요. 근데 이거 두 개 아까 다른 거라고 말씀드렸죠. 이 F 합성 G라는 거는 F 합성 G라는 거는 G